오케이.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오랜만이죠. 시간이 많이 나는, 나지 않는 관계로 오프로드 많이 못 와서 영상도 많이 못 올리는데, 간만에 이렇게 시간이 나서 제 애견 알리와 함께 같이 이렇게 오프로드 한번 와봤어요. 근데 간만에 이렇게 같이 개랑 나오니까 좋네요. 날씨도 좀 겨울치고는 좀 따뜻해가지고. 근데 이쪽 trail 오프로드는 좀 이렇게 많이 험난한 곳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이렇게 힐링하러 왔으니까 그 대화 위주보다는 영상을 제가 대화할 사람도 없구나 그러고 보니까 음, 오디오가 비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말하는 것도 쑥스럽고 그래서 <laughs> 예, 개랑 저랑 그냥 힐링하고 가는 걸로 영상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음. 아. 자. 오, 생각보다 좋네. 아, 아, 물이 참 맑죠? 예. 야, 절로 한번 와봐도 되겠는데. 이야. 예. 생각보다 이게 물이 많아서 여기 물 위에서 노는 게 재밌네요. 저기서 한 바퀴 돌고 물 따라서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저쪽으로 물 따라 한번 갔다 와봐야 되겠네요. 이야, 갑니다. 음. 우, 진짜. 아, 신난다. 우, 달려라. 어우, 아우, 근데 물 밑에 돌들이 많으니까, 야, 진짜 재밌네. 아, 이게 아주 험한 길은 없지만 이렇게 물이 중간중간에 도강이라고 하기에는 강이 너무 작은 것 같고, 하여튼 재밌네요. 이렇게 물도 맑고. 와, 물이 들어왔나? 깊이가 한 요 정도까지 물이 올라온 것 같은데, 올 때 이 정도면은 예, 뭐 괜찮아요. 예. 자, 다시 또 한번 길을 가보겠습니다.
자, 오프로드 여기보다는 오우, 야, 또 한번 건너가 볼까요? 음, 아, 물이 되게 맑아요. 보이시죠? 조금, 어우, 이건 생각보다 깊다. 오우, 씨. 빨리 나가야 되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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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oh my god. 오, 물이 들어올 뻔했네. 어우, 중간에. <laughs> 야, 김 나는 거 봐. 와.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아니, 이 가운데가 생각보다 깊, 물이 맑으니까 이게 깊은지, 뭐, 오, 가운데는 저렇게 깊은 줄 몰랐네요. 와, 갈 때 어떻게 가냐? 겁이 나서. 중간에 안 서고 그냥 가버려야 되겠다. 야, 너랑 나랑 고립될 뻔했다, 야. 여기는 진짜 중간중간 이렇게 너무 물이 많아서 좋긴 하네요. 여름에, 여름에 오면은 되게 좋겠다. 여기. 예. 캠핑, 여기도, 어우, 깊진 않겠지. 예. 여기는 생각보다, 예. 어, 예. 어우, 예, 생각보다는 얕았네요. 아, 여기가 끝입니다. 원래. 어, 저쪽으로 들어갈 수 있나? 여기 음, 공동묘지가 있는데, 보통 유튜브 미국 사람들이 찍어 놓은 거 보면 여기서 다시 돌아가더라고요. 근데 저쪽에 길이 뚫려 있어요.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번 길이 열려 있으니까 한번 더 들어가 볼게요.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무섭긴 하다. 지금 평일이라서 차가 한 대도 없어요. 뭐 주말에 와도 많이 있을 것 같진 않네요, 여기는. 아, 여기 길을 막혔구나, 이쪽은. 그러면은, 아이씨, 이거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서 또 길이 없으면, 어, 길이 막혔구나. 아, 어쩐지 저기서 돌아가더라. 네, 여러분, 더 이상 갈 길이 없네요. 막아놨네요. 네, 그냥 길이 막혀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강아지도 산책을 시켜야 되니까. 네. 하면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피피해.
알리 피피 come here. 피피 쉬싸 쉬 가지 말고. 그리고 바로 입구에서 막았으면 나 저까지 안 갔지. 아, 진짜. 차는 아직까지는 이상이 없어요. 이상이 있으면 안 되죠. 혼자 왔는데 여기서 전화도 잘 안 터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내비게이션으로 터지지? 더 어두워지기 전에 공동묘지에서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 무서워요. 아우, 이게 허스키랑 같이 다니면 다 좋은데 털이 너무 빠져요. 털이. 차 안에 지금 털이 진짜 내 차가 털복숭이가 됐어. 안에. 집에 가서 이게 백, vacuum으로 해도 안 빠지기 때문에 테이프나 이런 걸로 일일이 다 떼내야 돼요. Let's go! 가자! Let's go home! Come here! Come here! Let's go home! Come here! 알리! Come here! Let's go! Get it! Get it! 아, 말 잘 들어. 아, 이게 올라타지를 못해, 근데. 다 큰 놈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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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완전 허무하네. 보통 이렇게 돌아나가는 길이 아니라 빠져나가는 길이 있어야 되는데 다시 왔던 길을 가려니까. 그래도 제가 처음 와본 곳이라서, 예, 그리고 물도 많아서 재밌기는 해요. 길이 뭐 막 무지 험한 길은 아니자, 다시 말하지만 또 무지 험한 길은 아니지만 이렇게 물 많은데 또 매력이 있잖아요. 자, 화면을 돌려서 자, 갑니다. 오, 지금 얼마나 깊은지 한번 볼까요? 자, 아, 요것밖에 안 와요. 사이드 스텝 딱 잠기네요. 밑에. 음, 이 정도면 뭐, 아까 근데 한 여기 밑에 힌지 부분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물이. 음, 그쪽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물, 물 말죠, 물. 여기 고기는 없나? 우와. 음, 아. 물만 아니면 일반 에스유브이들이 들어와서 여기 캠핑하고 해도 되는데 물이 깊은 곳이 몇 군데가 있더라고요. 물소리 들리시죠? 오, 다.
자, 아까 그쪽 물이 깊다는 곳에 다시 도착했어요. 이렇게 봐서는 별로 안 깊을 것 같아서 아까 건너왔는데, 아우, 중간에서 살짝 지금 땀 났어요. 네. 저기를 얼마나 깊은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혼자 와서 카메라도 이렇게 들고 있고, 가운데 서면은, 가운데 서 있으면 더 물이 차오를 것 같아서 빨리 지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어, 한번 가볼게요. 어, 도망가자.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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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휴. 네, 무사히 잘 건너왔어요. <laughs> 역시 그냥 지나오니까 훨씬 낫죠. 좀 조금 깊다 싶은 곳에서 가운데 서 있으면 물이 차올라요. 그러니까 그냥 너무 빠르게는 아니더라도 후딱 지나와야 돼요. 또 물이 나왔습니다. 아, 이건 뭐 그지 뭐. 아, 여기는 재밌게 놀다가 가도 되는 곳이에요. 낮아서. 아, 한번 볼까요? 자, 샤, 진짜 재밌다. 저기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아, 아까 전에는 배가 되어라. 어, 막 타고 올라갑니다. 야, 이거 기분이. <laughs> 야, 이렇게 시내 가운데, 시내가 가운데 있는데, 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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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물이야, 물. 음, 좋지? 자, 물, 물 따라 한번 내려가 볼게요. 물 따라. 짠. 오호, 재밌어. 아, 이거 사진 한번 찍어야 돼. 이거 사진을 어떻게 찍지, 근데? <laughs> 잠깐만. 어우, 야, 씨. 자, 아, 카메라를 두고. <laughs> 아차차. 아, 아이고. 자, 아이고. 아우, 힘듭니다. 강 나오죠? 강아지 혓바닥 나오고, 카메라 각도 나오고, 경치는 무지 좋죠? 예. 포토타임. 알리, one, two, three. 보자. 이런 미국 사람들도 자연을 많이 훼손시키는 사람들이 많네요. 웬만하면 이런 짓들 안 하는데. 자, 쿨슬라이시랑 코로나! 어이! 코로나! 아니지, 버리면 안 되지. 아유, 하필이면 또 코로나냐. 쓰레기가 하나도 없는데 두 개 너무 눈에 띄게 딱 있어서. 음, 근데 하필 또 그 중에 하나가 코로나예요, 코로나. 음. 자, 아, 이거 진짜 몇 번이나 말했지만 길이 험한 길은 없는데 이런 물들이 많아서 약간 도강하는 기, 그런 기분 되게 좋아요. 물 따라 내려가고 있는데, 와, 재밌다. 여기 물 보세요. 물 진짜 맑아요. 와, 진짜 이런 게 힐링이죠, 힐링. 막 무지 뭐 돌을 타고 뭐 진흙을 넘고 이렇게 하지 않아도 이렇게 자연에 나오면은 이렇게 사람이 힐링이 돼요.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렇다고? 그래. 야, 여기도 한번 빠져나가고 싶어 보는데, 이렇게. <laughs> 물 위에서 T자 주차를 한번 해볼까요? 자, 짜자잔, 띠리리리리리리리. 완벽하게 주차를 했네요. <laughs> 야. 자. 우와, 오오오오. 오, 오. 여기도 물이 제법보다 제법 깊네요. 예. 와. 다 나왔네요. 네, 이제 코스를 다 빠져나왔어요. 예. 나름 오랜만에 와서 힐링하고 가는 것 같아요. 조금 신나고 그런 영상 못 찍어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나와서 강아지랑 힐링하고 가는. 예. 자, 그럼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항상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빨리 그 코로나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다음 뵐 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